혹시 어르신 여러분께서는 매일 밤 같은 이불을 덮고 같은 천장을 바라보며 나란히 누워 계신 어르신의 그 배우자를 마지막으로 가슴 뛰게 바라본 것이 언제인지 기억하십니까? 혹은 그 배우자에게서 나는 지금 당신의 따뜻한 온기가 필요합니다 라는 그토록 절박하고도 애처로운 신호를 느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저는 바로 그 신호, 하지만 차마 소리내어 말하지 못하는 그 침묵의 아우성에 대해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더 절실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그 수십 년의 세월 동안 꾹꾹 눌러 담아왔던 그 마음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밖으로 표현하기 시작한 그 변화에 대해 아주 솔직하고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결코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니며 그저 젊은이들의 애정 행각 같은 가벼운 이야기는 더더욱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60대, 70대, 나아가 80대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며 그 정신 건강이 무너졌을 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신체적 질병, 나아가 어르신들의 남은 수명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시급한 건강 정보입니다. 세상이 참으로 빠르게 그리고 참으로 많이 변했다는 것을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매일 피부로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불과 20년 혹은 30년 전만 하더라도 어르신들께서 한창 젊으셨던 그 시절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 사회에서 아내가 어머니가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를 솔직하게 입 밖에 내는 것은 마치 큰 잘못이나 되는 것처럼 혹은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처럼 여겨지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자가 어디 감히 참아야 복이 온다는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그 뜨거운 속내를 까맣게 재로 만들며 살아오셨습니까? 하지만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시대는 변했습니다. 이제는 여성 역시 남성과 똑같은 사람으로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당당하게 표현하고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로 그리고 건강한 삶의 방식으로 인정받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거대하고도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변화는 우리 어르신들의 부부관계라는 그 가장 사적이고도 가장 중요한 영역에도 당연히 그리고 아주 깊숙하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저 남편이 원할 때, 남편이 요구할 때만 아내의 도리라는 이름으로 묵묵히 응해주는 것이 미덕처럼 여겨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도 그 갱년기의 혼란을 지나고 자녀들을 모두 출가시킨 그 빈 둥지 안에서 나도 이제는 한 사람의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다.
나도 이제는 남편과 따뜻한 천을 나누며 교감하고 싶다는 그 강렬하고도 자연스러운 마음을 분명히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 안타깝게도 이 거대한 시대의 변화와 아내의 변화를 아직도 따라가지 못하고 계시다는, 혹은 애써 외면하고 계시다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도 그 뜨거운 마음과 그 절박한 욕구를 참아 여보, 나 오늘 당신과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라고 그 수십 년의 습관 때문에 말로 직접 표현하지 못하시고 그저 다른 방식으로만 빙빙 돌려서만 아주 애매하고도 절박한 신호로만 그것을 보낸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가장 비극적인 결말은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 아내가 필사적으로 보내는 그 신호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시거나 혹은 그 신호를 완전히 오해하여 되려 아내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주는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60세, 70세 어르신들의 가정에서 너무나도 비일비재하게 매일 밤처럼 일어나고 있다는 끔찍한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신문이나 방송에서 심각하게 다루는 황혼이 이혼의 가장 핵심적이고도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밥 때문도 아니요, 돈 때문도 아닙니다. 바로 이 소통의 단절, 이 정서적 굶주림이 수십 년간 쌓이고 쌓여 더 이상은 단 하루도 단 한 시간도 견딜 수 없는 지옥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설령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보다 더 무서운 한 지붕 아래 살을 맞대고 있으면서도 마치 투명한 유리벽으로 막힌 듯 서로의 마음이 전혀 닿지 않는 정서적 별거 상태로 하루하루를 그저 버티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건강 전문가로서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서적 별거 상태, 이 극심한 외로움과 소통의 단절이야말로 어르신들의 남은 삶을 송두리째 갉아먹는 최악의 독입니다. 이 독은 어르신들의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어 우울증과 불면증을 불러오는 가장 큰 원인이 되며 이 우울증은 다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면역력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갖 염증이 몸을 공격하고 암세포가 자라나기 가장 좋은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극심한 외로움이라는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독성 호르몬을 지속적으로 분비시켜 어르신들의 혈관을 공격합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히면 고혈압, 당뇨는 물론이고 어느 날 갑자기 어르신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직접적인 반가소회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아내의 그 작은 신호 하나를 놓친 것이 단순히 부부싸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수명을 10년, 20년 단축시키는 무서운 나비 효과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이 과학적 사실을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오늘 반드시 뼈에 새기듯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어르신들의 그 소중한 수명을 지키고 남은 황혼기를 외로움이라는 독이 아닌 따뜻함이라는 보약으로 채우실 수 있도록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나 지금 당신의 사랑이 너무나도 필요해요 라는 그 마음을 차마 말로 하지 못하실 때 도대체 어떤 신호로 그것을 표현하시는지, 그리고 우리 현명하신 남성 어르신들께서는 그 절박한 신호를 어떻게 정확하게 알아채고 어떻게 가장 따뜻하게 반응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처방전을 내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결코 부끄럽거나 민망하거나 음탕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르신들의 남은 수십 년의 삶을 고독이 아닌 행복으로 채우기 위한 가장 절실하고도 가장 중요한 생존 건강법이자 사랑의 기술입니다. 부디 오늘 저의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그 차갑게 식어버렸을지도 모르는 가정에 다시 한번 따뜻하고도 정겨운 온기를 불어넣는 소중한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어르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남편과의 그 따뜻한 교감을 원하실 때 그 사랑의 욕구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를 때 보내시는 그 첫 번째 신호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유를 알 수 없는 스킨십의 증가입니다. 이것은 가장 본능적이면서도 가장 알아채기 쉬운, 그러면서도 남성 어르신들께서 가장 무심하게 놓쳐버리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거실 소파의 이쪽 끝과 저쪽 끝에 따로따로 앉아 그저 말없이 텔레비전 화면만 바라보시던 아내께서 어느 날부터인가 이유 없이 슬그머니 남편이 앉아있는 곁으로 다가와 앉으십니다. 그저 옆에 앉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말없이 남편의 어깨에 머리를 살며시 기댄다거나 혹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남편의 팔뚝이나 손등을 아무런 의미 없는 듯 괜스레 만지작거리거나 부엌에서 거실로 지나가시면서 일부러 남편의 어깨를 슬쩍 부딪히거나 스쳐 지나갑니다. 예전보다 훨씬 더 진하게 그리고 더 가깝게 몸을 밀착시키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이, 영감 나 여기 있어 라는 존재 확인의 수준을 넘어선 나는 지금 당신이라는 사람의 물리적인 천을 느끼고 싶어요.
나는 지금 당신과의 접촉을 원해요 라는 아주 강력하고도 직접적인 신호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 반드시 정말 반드시 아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여성 어르신들에게 있어서 이 성적인 욕구 혹은 교감의 욕구라는 것은 단순히 그 행위 자체의 쾌락이나 욕구 해소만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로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으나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당신에게 매력적인 여자인가? 당신이 여전히 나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아끼고 보호해주고 있는가를 확인받고 싶은 그 달달한 교감과 정서적인 안정감에 대한 갈망이 그 욕구의 열의 아홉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은 자신이 외롭다고 느끼거나 삶에 지치고 힘들 때 혹은 역설적이게도 남편으로부터 큰 애정을 느꼈을 때 그 보호받고 싶다는 마음과 함께 이 욕구가 더욱 강하게 그리고 절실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순간 아내가 이렇게 용기를 내어 신호를 보냈을 때 우리 남성 어르신들의 단 한마디, 그 단 하나의 반응이 그날 밤 나아가 어르신들의 남은 수십 년의 부부관계를 결정짓게 됩니다. 만약 아내가 괜스레 옆에 와서 몸을 기대고 팔을 만지작거릴 때 우리 남성 어르신께서 텔레비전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아, 왜 이래, 귀찮게. 무겁게 자꾸 달라붙지 마, 저리 가." 혹은 "나이 들어서 주책이야, 사람들이 보겠어." 라는 식의 그 무심하고도 차가운 말로 아내를 밀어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려옵니다. 그 순간 아내의 그토록 절박했던 욕구와 기대는 단 1초 만에 차갑고도 날카로운 모멸감과 수치심으로 변해버립니다. 아, 이제 나는 이 남자에게 정말 여자로서 끝났구나. 이 남자는 나를 이제 그저 밥이나 해주고 빨래나 해주는 가정부로만 혹은 귀찮고 늙어버린 동거인으로만 생각하는구나. 이런 처절한 절망감과 좌절감이 마치 차가운 얼음 송곳처럼 아내의 가슴 가장 깊은 곳에 비수처럼 박히게 됩니다. 이런 상처가 단 한 번으로 그치면 다행이겠습니다만 이것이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쌓이다 보면 아내의 그토록 뜨거웠던 마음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차갑게 식어버리고 다시는 정말 다시는 남편에게 그 어떤 기대도 신호도 보내지 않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앞서 그토록 무섭다고 말씀드린 정서적 단절, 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 정답이겠습니까? 제가 어르신들의 남은 삶을 바꿀 수 있는 현명한 처방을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아내가 이유 없이 다가와 스킨십을 시도할 때 백마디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하시고 있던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절대로 밀어내지 마시고 그저 가만히 그 손길을, 그 기댐을 받아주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만약 어르신께서 조금 더 용기를 내실 수 있다면 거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주십시오. 아내가 만지작거리는 그 손등 위를 어르신의 다른 손으로 가만히 마주 덮어 잡아주시거나 혹은 기대어오는 아내의 어깨를 어르신의 그 넓고 따뜻한 팔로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텔레비전이 아닌 아내의 눈을 잠시 바라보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무슨 좋은 일 있어? 혹은 그저 우리 마누라 손이 왜 이렇게 고와졌어? 와 같은 그 다정하고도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실 수 있다면 그것은 이 세상 그 어떤 비싼 보약이나 정력제보다도 100배, 1000배 더 강력한 사랑의 묘약이 되어 어르신들의 가정에 기적을 선물할 것입니다. 남성 어르신 여러분, 그 한마디가, 그 따뜻한 손길 하나가 그렇게도 어렵고 힘든 일이십니까? 아, 우리 집사람이 지금 뭔가 생각이 있구나. 나의 온기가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그저 눈치채 주시는 것, 그 작은 센스 하나가 어르신들의 부부 관계를, 어르신들의 남은 노후를 다시 뜨겁게, 그리고 무엇보다 외롭지 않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아내의 스킨십은 나를 여자로 좀 봐주세요 라는 그 절박한 신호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 신호를 무시하는 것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디 그 신호에 따뜻하게 화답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 신호입니다. 이 두 번째 신호는 어쩌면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 첫 번째 신호보다 훨씬 더 오해하기 쉽고 그래서 더 가슴 아프게 반응하시게 되는 아주 역설적인 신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유를 알 수 없는 징징거림 혹은 괜한 짜증과 투정입니다. 이 표현이 조금 낯설게 혹은 그게 무슨 사랑의 신호냐 며 의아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저 갓난아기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아기들이 배가 고프거나 기저귀가 축축해서 불편하거나 혹은 그저 엄마의 품이 그리울 때 그것을 어머니 제가 지금 배가 고픕니다 라고 말로 표현할 수 있던가요? 아닙니다. 그저 할 수 있는 유일한 표현, 앙 하고 울거나 혹은 징징거리면서 엄마에게 나 지금 불편해요. 나 좀 안아주세요. 라는 신호를 보낼 뿐입니다. 그러면 현명한 엄마는 그 미묘한 울음소리의 차이만 듣고서도 아, 우리 아기 배가 고팠구나. 아이코 기저귀가 축축해서 불편했구나 하고 그 속뜻을 귀신같이 알아채고 아기의 욕구를 채워줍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고도 가슴 아픈 사실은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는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가 바로 옆에서 나 지금 당신 사랑이 고파요. 나 지금 너무 외로워요. 라고 그렇게 갓난아기처럼 애처롭게 징징거리며 필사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도 전혀 그 속뜻을 눈치채지 못하시고 오히려 오늘 왜 저렇게 하루 종일 예민하게 굴어? 도대체 무슨 불만거리가 또 생겨서 저렇게 밥상머리에서 투정이야? 나이 드니까 히스테리만 늘었어. 정말 못 참겠네. 라고 그저 타박만 하고 화를 내고 무시해버리시는 경우가 우리 어르신들의 가정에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여성 어르신들은 그야말로 속이 터지고 가슴이 무너집니다. 아니, 저 두뇌 빠진 양반, 저걸 꼭 말로 해야 하는 거야. 내가 이 나이에 내 입으로 그걸 하자고 민망하게 어떻게 말을 하느냐고. 그냥 좀 알아서 눈치코치 백단으로 척하면 척하고 알아서 좀 해주면 어디 덧나나 하는 그 답답하고 서러운 생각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속을 끓이다가 그것이 엉뚱하게도 남편을 향한 짜증이나 혹은 한숨이나 반찬 투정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국이 왜 이렇게 짜? 당신은 맨날 나한테 관심도 없지. 라며 괜히 지난 일을 들먹이며 남편을 구박하거나 혹은 별것도 아닌 일에 서운하다며 눈물을 글썽이는 그 모습, 이 모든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의 기복이 싫은 나 지금 너무 외로워요. 당신의 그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그 교감이 너무나도 필요해요. 라는 그 말하지 못한 속마음의 또 다른 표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내의 모든 짜증이 다 사랑의 신호라는 억지를 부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적어도 남편과의 관계가 눈에 띄게 소원해진 상태에서 혹은 몇 달간, 몇 년간 부부 관계가 전혀 없었던 상태에서 나타나는 아내의 그 이유 없는 감정 기복과 징징거림은 열의 아홉은 바로 이 정서적 허기와 교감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는 반드시 눈치채셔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 우리 현명하신 남성 어르신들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셔야 할까요? 제가 두 번째 처방을 드리겠습니다. 아내가 이유 없이 짜증을 내거나 징징거릴 때 절대로 당신 또 왜 그래? 라고 맞불을 놓으며 화를 내지 마십시오. 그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며 아내의 마음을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아내를 가만히 바라봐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화가 아닌 다정한 목소리로 물어봐 주셔야 합니다. 무슨 일 있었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 요즘 뭐가 그렇게 당신을 서운하게 했어? 하고 아내의 그 감정 자체를 먼저 읽어주고 물어봐 주십시오. 아내의 그 말 같지도 않은 말이라도 그 횡설수설하는 불평이라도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려는 태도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아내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주고 아이고 그랬구나. 당신이 정말 속상했겠네. 내가 미처 몰랐어. 미안해. 라며 그저 묵묵히 아내의 편을 들어주는 것. 그 공감의 말 한마디만으로도 아내의 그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과 날카롭게 곤두섰던 신경은 마치 봄날 눈 녹듯이 스르르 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내의 마음이 먼저 풀렸을 때 비로소 부부간의 진짜 교감, 그 육체적인 교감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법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앞에 두 가지 신호와는 달리 아주 직접적이고 용감한 방식입니다. 그것은 바로 나 오늘 하고 싶어 라고 혹은 여보 오늘 우리 오랜만에 한번 할까? 라고 솔직하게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많은 남성 어르신께서 아니 그렇게만 말해준다면야 제일 좋지. 하고 싶으면 그냥 그렇게 시원하게 말을 하면 되지. 왜 그렇게 빙빙 돌리고 징징거려서 사람을 피곤하게 해? 라고 아주 쉽게 반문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어르신 여러분, 한번 입장을 바꿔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의 20대, 30대, 젊은 세대도 아니요. 수십 년간 여자는 조신해야 한다. 그런 말은 입에 담는 것이 아니다. 라는 그 유교적인 관습과 사회적인 시선 속에서 살아오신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아무리 한 이불을 덮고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라 할지라도 여보, 나 오늘 그거 하고 싶어요.
라고 자신의 성적인 욕구를 입으로 직접 그것도 먼저 말하는 것이 과연 얼마나 얼마나 쉬운 일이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열의 아홉 이상의 여성 어르신들께서는 차마 그 말은 내 입으로 못한다. 죽으면 죽었지. 그건 여자가 할 소리가 아니다. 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실 것입니다. 오죽하면 제가 예전에 어떤 상담에서 들었던 그 안타까운 이야기처럼 우리 집 영감은 내시가 되었나 봐. 이제 남자로서 기력이 다 쇠했어. 라며 남편을 탓하고 비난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채워지지 않는 욕구 불만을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여성분도 계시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입으로 솔직하게 그 욕구를 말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럽지만 그것이 아직까지는 우리 사회 대부분의 여성 어르신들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어르신의 아내께서 이 모든 부끄러움과 사회적인 편견을 무릅쓰고 어느 날 여보, 나 오늘 당신이랑 자고 싶어. 나 오늘 하고 싶어. 라고 아주 용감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어르신께 먼저 말씀을 하신다면 그것은 어르신 정말로 대단한 축복이자 가문의 경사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것은 그 가정의 분위기가 평소에 얼마나 자유롭고 민주적이며 부부 사이의 신뢰와 유대감이 얼마나 돈독하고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하고도 명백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민망할 수도 있는 말조차 서로 스스럼 없이 웃으면서 나눌 수 있는 부부. 그런 부부가 평상시에 과연 대화가 부족하겠습니까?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이미 최고의 부부 관계를 맺고 계시다는 증표입니다. 만약 어르신의 아내께서 이런 하늘이 내린 용기 있는 표현을 하신다면 그때는 정말 단 1초도 망설이지 마십시오. 절대로 아, 나 오늘 피곤한데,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무슨 바람이 불었어 라며 그 천금 같은 기회를 거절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단순히 잠자리 한 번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수십 년의 편견을 깨고 어르신께 용기 내어 내민 그 소통의 손길과 사랑의 교감 자체를 아주 무참하게 짓밟고 거절하는 최악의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즉시 텔레비전을 끄십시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장 복받은 남편의 표정으로 아내를 힘껏 안아주십시오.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오늘 왜 이렇게 이쁜 짓만 골라서 하나. 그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신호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앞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신호들 중에서 가장 안타깝고도 서글픈 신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부러 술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정말로 마음속의 욕구는 활활 타오르는데 첫 번째 신호처럼 스킨십으로 표현할 용기도 없거나 혹은 거절당한 상처가 있거나, 두 번째 신호처럼 징징거려 봤자 잔소리로만 돌아오거나, 세 번째 신호처럼 말로 직접 할 배짱은 더더욱 없을 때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택하시는 최후의 수단이자 가장 안전한 우회로일 수 있습니다. 여보, 오늘 저녁에 날도 쌀쌀한데 우리 둘이서 술 한잔 할까? 오랜만에 저기 시장 가서 닭 한 마리 사와서 반주나 한잔 합시다. 당신 좋아하는 막걸리 사다 놨는데 파전이라도 부쳐줄까? 이렇게 평소와는 다르게 먼저 남편에게 둘만의 술자리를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술을 한 잔, 두 잔 기울이며 분위기가 어느 정도 무르익었을 때 그 술 기운을 빌려서, 즉 맨정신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우리 오늘 밤 그냥 자지 말까? 오늘따라 당신 멋있어 보이네 라는 그 속마음을 조심스럽게 혹은 아주 과감하게 꺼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술의 힘이라도 빌려서 어떻게든 남편과의 그 끊어진 교감을 다시 한번 이어보려는 그 절박하고도 애처로운 몸부림일 수 있습니다. 만약 평소와 다르게 아내가 먼저 둘만의 술자리를 적극적으로 제안한다면 그저 아, 이 사람이 오늘 술이 마시고 싶나 보지 하고 단순하게만 생각하고 넘기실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 아내가 내게 술 기운이라도 빌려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은 아닌지, 혹은 그 말 이상의 것을 원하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은, 딱 한 번쯤은 그 속뜻을 깊이 헤아려 보려는 어른스러운 센스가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 절실히 필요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여성 어르신들께서 사랑의 교감을 간절히 원하실 때 남편에게 보내시는 그 네 가지의 서로 다른 신호들에 대해 아주 길고 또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로는 따뜻한 스킨십으로 혹은 이유 없는 짜증과 징징거림으로, 때로는 용감하고 솔직한 말로, 그리고 때로는 술 한 잔의 제안이라는 그 서글픈 우회로로 말입니다. 이 모든 각기 다른 형태의 신호들이 결국 공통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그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나는 더 이상 당신과 밥만 같이 먹는 룸메이트처럼 그저 의무로만 살아가는 동거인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나는 당신의 아내로서, 한 사람의 여자로서 여전히 당신에게 사랑받고 있음을, 소중한 존재임을 확인받고 싶어요. 라는 그 절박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 여성 어르신들도 더 이상 예전처럼 그저 뒤로 숨거나 말 못하고 끙끙 앓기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표현하고 어떻게든 확인받고 싶어 하십니다.
세상이 변한 만큼 우리 여성들의 마음도 몸도 그리고 표현 방식도 이렇게나 솔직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남성 어르신 여러분, 부디 이러한 아내의 신호를, 아내의 변화를 더 이상 나이 들어 주책이다, 귀찮은 일이다 라고 치부하지 마십시오. 아내가 필사적으로 보내는 그 사랑의 신호를 정확하게 캐치하고 눈치채고 그 신호에 따뜻하게 반응하여 다시 한번 뜨겁고도 깊은 사랑의 교감을 나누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르신들의 그 기나긴 황혼기를 외롭고 고독하고 병든 시간이 아닌 서로를 세상에서 가장 깊이 이해하고 아끼는 따뜻하고 행복하며 건강한 시간으로 만드는 유일한 비결임을 명심하십시오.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남은 삶의 질과 건강 그리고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부디 오늘 밤 곁에 주무시고 계신 아내의 손을 한번 꼭 잡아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수고했어. 고마워. 당신이 내 옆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라는 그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그 사소한 변화가 어르신들의 내일을 나아가 어르신들의 남은 수십 년을 기적처럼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끝까지 저의 이 긴 이야기를 마음 다해 귀 기울여 주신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대단히 대단히 고맙습니다.